안녕하세요. 자, 코코아고고의 코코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래니 이지로, 제가 그래니 완전 초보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래니 이지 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깰 수 있을까요, 과연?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거 한 삼십 분 정도 각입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미구독 소리 안 나니까. 어, 이런데 뭐 있다? 아, 아까 아, 여기 있으면 개꿀이었는데. 그리고 저기 일단 저 참고로 좀 저기 못 깹니다. 그 단계를 연습을 좀 해봤는데 못 깨요. 전 슉, 슉. 톱니 먹고요. 이 할머니 또 어떻게 봤대? 먹고 일단 확인해주고 밀어서 바로 들어가 줍니다. 어, 사 층 열쇠 먹었고요. 조개보자. 뭔 소리냐 이거? 심장 소린가? 뭐야 이거? 참고로 이걸 하면 할머니 빨간색으로 변하고요. 이걸 놓으면은 이거 뭐냐? 아마 가까이 있으면 안 되는 건가? 좀, 어, 일단 검사가 좀 불쌍하긴 하지만. 오, 약간 왜 이래? 어? 오, 됐다. 일단 할머니 저기 밑으로 유인해가지고 일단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머니 제발 가주세요. 일단 탈출할 수 있을지 없을지 고민되지만 한번 최대한 탈출하려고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김앤팔 님이 이제 고수더라고요. 보니까 제가 재밌고 해가지고 제가 구독을 좀 눌러가지고 좋았음, 좋습니다. 일단은 이거를 음, 또 깔았다. 오케이. 아, 잠깐만, 여기 왜 차키가 있냐. 그 다음에 여기서 빨리 들어가 줍니다. 그러면 또 저기로 가겠죠.
이런 방법, 이런 키 먹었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끝까지 내려가는 거 확인해주고 다음에 올라가 줍니다. 아, 젠장. 망했습니다. 망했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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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, 할머니. 문 안 닫아, 문 안 닫아도 됩니다. 중간에 쓰리. 이거를 왜 안 떨어지지? 그럼 저기로 가겠죠. 와, 아까 저 떨어지는 줄 알았어. 밀어주고. 사람, 이거 할머니가 진짜 완전 느려요. 핵 느리게 모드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느린 모드고요. 목소리가 작게 해도 여러분들 불평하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람쥐. 아직 이거고요. 자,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죠. 오! 여기 아까 자동차 열쇠를 먹었긴 했는데 문 닫아주고 해주고 해주고 차키를 먹으러 가봅시다. 여러분들. 아까 저 방에 차키 있었죠? 오케이, 야비하기런데 더 쓸 깔아놓진 않는구만. 바꾸고 딱 해서 여기, 여기까지 오갑니다. 일단 제 생각엔 일단은 이거 빨리 까봐. 이거 해서 한 멜론 아니면 망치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. 어, 멜론 망치, 멜론, 멜론 아니면 망치, 망치 맞네. 나이스. 아무것도 없네. 야비한. 일단은 앞에 저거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는 그냥 이렇게 해서 문 열어주시고 망치로 한번 던져줍니다. 닫고 타고 타고 어, 좀 불편하네. 좀 이렇게. 그러면 이거 잡는 데가 좀 불편한 건가? 이렇게 잡는데 한 저기쯤.
자, 어? 아, 차키 불어넣었구나, 차키. 오늘은 어떤 엔딩을 볼까? 일단 아이템 나오는 걸 따라 결정해보도록 할게요. 할게요. 할머니가 오긴 오는데 진짜 많이 느려가지고 영상이 길어도 할머니 때문이라 생각하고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할머니, 제 손에 망치 들고 있음요. 아닌가? 원래 이렇게 안 보이나? 오, 왔다. 기보리. 지금 또 할머니, 오, 오, 할머니 멋없는데. 석궁 열쇠를 일단 일단 다 줘보자. 사진 조각 이 분 동안 기다렸죠? 그럼 이 분 동안 우리 편하게 일단 열고, 일단 저거는 좀 이따 가져갈 테니까 일단 렌 이거 일단 써주고 렌치 가져갑시다. 렌치? 렌치? 이 분 안에 이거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네, 일단 버리고. 고기! 그럼 이거 그럼 석궁 일단 안 쓰고 일단 바로 가보자. 그럼 일로 오자. 일단 빨리 아이템을 파밍하고 가야 합니다. 이렇게요. 이 분 됐나? 일단은 이 스파크 자동차 엔딩을 일단 보도록 할게요. 어? 응? 망치도 일단 가져가긴 해야 되거든요. 까마귀 왕에 이거 써야 하니까. 할머니 나왔나? 나온 거 맞나? 일단 저 금고에 있을 거예요. 어떻게 하지 들어갈까? 할머니? 할머니 저기 가주셔야 돼요. 저희 못 깹니다. 이 편도 그럼 찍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 안 됩니다. 아니, 스파크 먹어주고 빨리 뛰어야 합니다. 근데 아까 렌치가 어디 있었지? 일단은 할머니를 일단 여기로 빨리 유인해 줍시다. 이건 또 곤란해져요. 빨리 여기다. 내가 내는 소린가 이거? 일단은 할머니 여기로 불러놓고 이걸 꽂고 자동차 엔딩을 좀 이제 보러 땡겨. 안 건드렸다. 열어주고 오프로 돌아가야 된다. 일단 모기약 한번 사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소리 들어갖고 이거 안 좋거든요. 그냥 사용 안 들어. 소리 난 건가? 어디 난 또 맵 듣는 줄. 오호라 yes. 일단은 이거 먹고 가도록 하죠. 할머니, 할머니, 워 할머니, is my 할머니. 먹고 뒤로 돌아서 바로 저기로 오게 해줄 겁니다. 던져. 여기 어디가? 스프레이, 스프레이. 오케이, 이렇게 되나? 스프레이. 재밌다. 눈 뜨면 스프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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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레이. 뭐야? 이게 계속 아니었나? 젠장, 괜히 했잖아. 빨리 진행을 해봅시다. 응, 대놓고 가가지고. 렌치가 여기 있었구나. 다음에 한 번만 더 기절시켜 봅시다.
이곳에 오게 해주는데. 그러면 먹고, 내, 제 생각에 저기 렌치 아니면 파란키 있을 것 같거든요. 렌치 빨리 찾으러 갑시다. 니퍼인가? 아, 니퍼, 니퍼. 아, 나 진짜 또 가야 되네. 아니, 여기 그냥 또 할머니가 오겠죠? 자, 빨리 도망가도록 합시다. 예. 빨리 이걸 열어서 할머니가 일단 여기로 오게 합시다. 없지? 광고 확실하지? 이건 저 렌치 옮겨줘야 돼요. 예상하고 예샷. 나오세요, 할머니. 아, 오케이. 밟고 넘어가. 예. 여기 우리 확인했었나? 못했었죠. 샷건 부품 두 개 얻었습니다. 아니, 얻은 게 일단 봤고요. 저 샷건 하면 터져요, 저거 가솔린. 그러니까 차 엔딩으로는 못 보겠죠? 뭐야? 꿀팁 여기서 하면 또 여기 아니구나. 저거 일단 먼저 빨리 들고 올 거예요. 가솔린 이거. 가솔린을 들고 와서 먼저 채워줍시다. 채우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니까. 할머니 없으니까 지금 빨리 해야 돼요. 오, 졸졸 때리는 소리 좋은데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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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, 저거? 저 뭐냐, 저거 석궁도 좀 가져줘야 되는데. 지금 아직 안 됐겠지? 시간 많이 남았을 거야. 시간 남았을 것 같고요. 응? 소리 딸그랑 딸그랑 딸랑딸랑.
일단 이거 먹고 써줍시다. 먼저 일단 드라이버 쪽, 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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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이. 어, 뭐. 아니, 저는 이런 거 아니겠지? 사각? 톱니바퀴 한 개밖에 못 봤거든요, 지금. 톱니바퀴 어디 있는지 알겠다. 일단 이 사각기 일단 거기로 가줍시다. 영상을 내가 뭐 이렇게 많이 찍지? 한 십육 번 정도 넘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니까 너무 어려운 게임이라 보니까. 사막이 뭐였네? 저기 불러주고. 맛있겠다. 아이, 맛있겠다가 아니죠. 어, 배고파. 빨리 들어가서. 여기 딱 앞으로 딱 불러주고. 조금 들어. 뭐냐? 예상하면 나대볼까? 예상하고 하면 예샷. 여기. 와. 일단 거기서 일단은 이 세 모이랑 저기까지 가져다 줍시다. 일단은 세 모이 더 가까우니까 더 뿌려주고 먹고 이거 세 모이랑 갖고 갑니다. 천천히 순서대로 해야 돼 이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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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그럼 얘 뭐 들고 있는 거야? 금고는 아니고 디퍼. 일단은 먹고 얻어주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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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또 아니 도망가 도망가가 아니라 빨리 빨리 빨리. 아니 오기 전에 해야 돼. 오, yes.
것 같고 여기 있다는 거 알고 저걸 일단 저기까지 옮겨준 다음에 배터리까지 갖고 갑시다. 삼십 초 추가 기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러면 된다? 부활했을 것 같아요. 이제 또 여기 있어야 돼요. 비켜나가면 안 되거든요. 저기 좀 있어. 저기가 좀 갖고 와줘. 이거 실패하면 안 돼요. 머리 지나고 있어요. 이, 어, 추가 기술 없네. 아, 추가 기술 없다고? 이 방은 다 털었으니까 가도 됩니다. 아, 아, 저기 못 털었구나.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배터리를 좀 옮겨주고, 그리고 갖고 갑시다. 얼음들이 왜 개사기야. 일단 이거부터 삼 층 올려드리고 갑시다. 빨리 일단 혼자 탁탁 삼 층으로 가, 올라가가지고 쑥 일단은 여기다 건너갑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야비하긴 한데, 자, 여기로 빨리 가가지고 꺾고, 여기서 꺾고 꺾고, 자, 저 기절시킨 다음에 그것도 갖고 와야겠다. 사각형. 자, 이거 다 한 다음에 쓸게요. 바로 뭔가 들었으니까 들어가 상관없지.
와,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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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여기서 죽더라고요. 딱 뒤로 물러나주고 이십일 분이나 찍었다고. 자, 할머니 삼십 분 안에 안 나오면 저 안 돼요. 저 이 편 찍어 한단 말이에요. 할머니 제발요. 제발 할머니. 그냥 거기 내려갈까? 아, 그 할머니 여기 오면 그냥 바로 올라와가지고 삼 층으로 올라오면 되니까. 이게 왜? 왜 문 열지? 할머니가 뭐 여기서 부활하지 않는 이상은 지하실에서 부활할걸요? 아마도? 출근신 할머니. 일단 이거 보내준 다음에 바로 건너서 궁극기 먹고 앞으로 가서 걷고 문 닫아줘. 뭐지? 왜 문 닫았지? 일단은 빨리빨리 이걸 다 써주고 우물? 우물 한번 까봐야겠다. 하고 저거 가져오고 일단 저걸 가져오고 다 가져오고 해머 범퍼 파란키만. 어 잠깐만, 내 생각엔 열기 잘했다. 열기 잘했어. 가고 여기서 여기서 꺾어주고 우물손잡이에서 파란키 아니면 여기서 파란키가 나온다면 좋겠죠. 마스터키 아니면 파란키 나올 것 같긴 한데 렌치를 가져옵시다. 꽂아 주어야 되니까.
할머니, 이제를 주실 시간입니다. 또 갖고 올게요. 뭐냐? 톱니? 샷건? 날 렌치? 이거? 렌치? 삼십 분 안에 타임어택 하는 기분이야. 내가 여길 봤었나? 왜 문이 안 열어지지? 안 봤었다. 근데 아무것도 없네요. 자, 그럼 이것들을 일단 여기다가 다 옮겨줍시다. 여기 배터리, 배터리 하고 범퍼 다 꽂아줍시다. 꽂아주는 게 훨씬 나아요. 이거 일단 이거 꽂고 꽂고 우와, 줘요, 줘요. 앞부분 완료, 뒷부분 완료. 이제 할머니 슬슬 이렇게 부활해도 됐거든요. 문 열고 닫고 왜 소리 안 나? 아니, 좀 오고 있어요. 응, 할머니, 날 주세요. 좀 멀리 던져줍시다. 우리. 타임어택 하는 기분이구만. 던져주고, 와주고, 던져주고, 갖고 와주고, 던져.
갖고 가지고 또 이거 최대한 멀리 던져주고 멀리 던져. 너는 이것도 일단 써보도록 할게요. 이거 좀 바로 써봐야 되거든요. 거기서 없다 말이 안 됩니다. 일단 여기 아니면 저기 봤어. 아니면 이런 거 바로 나오거든요. 수박, 아 수박 아니구나. 상상을 못했네, 상상을. 이 수박 없고 가까우니까 그냥 바로 까줄게요. 파랑기 얘 다 뒤졌다. 맞습니다, 여러분들. 탈출입니다. 찾겠지? 와우. 뽕. 와우. 어, 아니, 나 이거 삼십 분 안에 탈출해. 오늘 이렇게 해서 그래니 클리어 했습니다.